안녕하십니까, 우사장입니다. 오늘 시간은 골프 지도자 티칭 프로 자격증 관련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골프 지도자 티칭 프로라고 하는 골프 선생님 자격증을 소지하고 계신 분의 숫자가 4만 명 정도 됩니다. 인터넷상에 노출되어 있는 30여 개 법인, 단체, 티칭 프로 자격증을 발급하고 있는 곳을 집계해 보면 4만 명 정도의 숫자로 집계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골프 종주국이라고 하는 미국과 비교해 본다면 미국은 3만 명 정도로 집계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골프 종주국 세계 1위라고 하는 미국의 티칭 프로 골프 선생님들, 골프 자격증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이 3만 명 정도인데, 한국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에서 아무리 골프 강국이라고 하더라도 4만 명의 선생님들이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숫자입니다. 2011년도, 2012년도 올랜도 골프쇼라고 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골프쇼에 참석을 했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 전 세계 많은 골프 관련 종사자들과 골프 산업 관련 CEO들과 많은 미팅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이 그때 당시에도 궁금해하던 것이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작은 나라인데 골프를 잘 치느냐, 골프 선수들이 왜 이렇게 많으냐, 스크린 골프를 왜 이렇게 잘 <laughs> 만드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한국은 골프를 잘하는 민족이다. 왜 그런지는 과학적으로 입증하기는 좀 힘든데 정말 하나에 미치면 다 포기하고 골프만 한다. 부모님이 골프를 좋아하셔서 자녀분들을 골프 선수를 시키는 경우 정말 부모님도 다 포기를 하고 인생을 또 자식은 또 학교 다니는 걸 포기하고 공부하는 걸 포기하고 정말 골프만 시킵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데리고 골프장에서 살거나 연습장에서 살거나 동남아 전지훈련을 가거나 미국 전지훈련을 가거나 초중고 대학교 성인 무대에 들어갈 때까지 정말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올인합니다. 아무것도 안 합니다. 다른 건. 골프밖에 안 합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많은 자격증을 가진 프로들이 한국에 있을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제 생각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이라고 하는 전 세계 유례없는 12,000개가 넘는 연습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미뤄 짐작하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자연스럽게 선생님이 필요하고 골프를 배우는 사람들의 니즈에 의해서 티칭 프로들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30여 개의 단체에서 골프 자격증을 발급을 한 것이죠. 한국의 가장 큰 티칭 프로 골프 자격증을 발급하는 기관은 역시 미국에서 들어온 usga, USGTF라고 하는 단체가 가장 많은 골프 자격증을 발급한 기관입니다. 혹자는 15,000명이 육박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도 그 이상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KPGA가 5,500명 정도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KLPGA가 한 2,200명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통계는 바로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 2년 정도 전까지 통계의 데이터에 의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2020년 통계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세계 프로골프협회라고 하는 미국에서 시작되어서 한국에 들어온 1993년에 들어온 WPGA라고 하는 세계 프로골프협회가 한 4,500명 정도 회원을 배출했습니다.
이게 이제 3대 메이저 협회라고 보여지고요. 그 외에는 한 27개에 가까운 협회들이, 사단법인 협회들이 국내에 있습니다. 자격증을 발급하고 있습니다. 많게는 몇천 명 발급한 곳도 있고요. 작은 협회는 몇십 명, 몇백 명 이렇게 자격증을 발급한 협회도 있겠죠. 아무튼 4만여 명의 골프 선생님들을 배출을 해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실내 골프 연습장이 12,000여 개가 되기 때문에 그 12,000여 개에 물론 없는 곳도 있지만 대부분 한 분, 큰 곳은 여러 분 이렇게 선생님들이 계시다 보니 종사자분들이 한 2만 명이 육박하지 않느냐. 자격증 갖고 있지만 활동을 안 하시거나 보유만 하고 계신 분들이 한 2만여 명. 그래서 한 반반 정도 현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 또 일을 하지 않고 있고 한 2만 명, 2만 명에서 한 4만 명 정도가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나이가 좀 들고 지인들이 이제 좀 활동을 해야 되지 않느냐, 후배 양성을 위해서 좀 움직여야 되지 않느냐 라는 제의가 들어와서 저도 또한 사단법인 한국사회체육지도자협회라고 하는 코시아라고 하는 협회를 만들어서 현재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저희 협회 나름대로 이런 것들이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좀 제대로 된 교육 과정과 제대로 된 시합과 제대로 된 선발 규정과 원칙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정말 골프 자격증을 갖고 싶은, 소유하고 싶은 그런 현업에 종사하는 골프 연습장 점주님들, 스크린 골프방 점주님들, 이런 분들이 본인이 직접 골프 레슨을 하고 본인이 직접 회원들을 관리하면서 업장을 직접 운영하는, 그러기 위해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국가가 인정하는 어떤 사단법인을 통해서 자격증을 발급받아서 업장에 걸어놓고 당당히 레슨을 하고 당당히 회원들을 관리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재밌게 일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협회를 만들고 시합을 하고 또 교육을 하고 자격증을 발급해 드리고 하는 일들이 현재까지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많은 생업에 종사하시는 정말로 절실한 골프연습장 사장님들과 스크린 골프방 업주 사장님들의 아쉬운 부분, 가려운 부분을 해결해 드리고자 만든 협회, 또 그 협회를 통해서 정말 당당히 골프를 레슨하고 회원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저희 협회 나름대로, 저 나름대로 많은 준비를 해서 현재 자격증을 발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많은 분들이 아마 협회를 만들어서 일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데이터가 한 30여 분 또는 30여 개 단체가 대한민국에 있다라고 인가한 업체가 집계가 되고 있는데, 정말 저를 포함한 많은 협회를 운영하고 계신 협회 회장님들이나 또 임원님들 모두가 다 골프에 대한 열정과 에너지와 애정, 관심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이 다들 자원봉사자로 활동하고 정말 수익이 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추운 날 시합장에서 테스트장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교육과정에서 강의를 또 하고 계시고, 또 협회 사무국에서는 회원들 관리라든가 여러 가지 서포트할 수 있는 스태프 분들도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코로나로 잠깐 주춤을 했지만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고 다시 따뜻한 봄이 왔고 이제 다시 활기를 띄어서 정말 많은 골프를 사랑하고 또 성취 또는 자격증 취득 또는 배움의 어떤 만족, 목표 달성 이런 니즈를 갖고 계신 분들이 도전하는, 그래서 자격증을 또 취득하는 이런 숫자들이 많이 늘어나서 정말 골프에 대한 열정과 사랑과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30여 개 단체를 운영하고 계신 운영진들 뿐만 아니고 4만 명 이후에 5만 명으로 가는 대한민국 세계 최강국 골프 최강국의 어떤 면모를 과시할 수 있는 훌륭한 선수를 또 많이 배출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생업에 종사하는 12,000여 분의 점주님들, 또 거기서 일하고 계신 한 2만여 명의 프로님들, 또 자격증을 소유하고 있고 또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고 이런 나머지 2만여 명의 프로님들, 정말 종사자 모두 자격증이 있든 없든 종사자 모두 10만 명, 20만 명 종사자 모두 따뜻한 봄이 오기를 기대해 보면서 두서없지만 진솔한 말씀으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